오늘은 역회전으로 투뱅크샷을 해야 하는 경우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투뱅크 구멍치기가 가능한 배치입니다. 일적구가 쿠션에 붙게 되면 구멍치기가 어려워집니다. 이런 배치에서는 one bank 걸어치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적구 간의 거리가 멀게 되면 역회전을 사용할 수도 있는데 이 경우 삼 쿠션에서 정회전으로 바뀌어 반사각이 커집니다. 투뱅크샷에서 역회전으로도 조금 두껍게 치면 삼 쿠션에서 정회전으로 바뀌어 득점이 됩니다. 정회전을 주게 되면 조금 두껍게 맞게 되어 회전량이 많아집니다. 삼 쿠션에서는 역회전이 되기 때문에 움직임이 둔화됩니다. 정회전으로 치면 삼 쿠션에서 역회전이 강하게 걸리게 되어 쿠션에 붙은 공은 맞히기 힘들어집니다. 이런 경우 약간의 역회전으로 치면 삼 쿠션에서 정회전이 되어 반사각이 커져서 득점을 할 수 있습니다. 일적구가 쿠션에서 공 한 개 반 정도 떨어져 있으면 투뱅크 걸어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정확성을 높이기 위해 주로 무회전으로 치게 됩니다. 느린 속도로 다시 보시겠습니다. two cushion 포인트를 설정하고 정확히 보내면 득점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번에는 성공하지 못한 경우를 보시겠습니다.
수구의 투쿠션 위치 조절이 잘못된 경우입니다. 투쿠션 위치가 너무 안쪽으로 들어와서 득점에 실패했습니다. 이번 샷도 수구의 중심선이 일적구의 안쪽으로 들어간 경우입니다. 적구가 너무 두껍게 맞아 실패한 경우입니다. 이번 경우는 중심선이 멀리 떨어져 있는 경우입니다. 적구가 얇게 맞아 득점이 안되게 됩니다. 예상 도착점을 이용해서 평행이동법을 사용해줍니다. 평행이동법을 이용해서 투쿠션 지점으로 공을 보내줄 수 있습니다. 수구가 장쿠션 일 포인트 출발인 경우 수구가 장쿠션 이 포인트 출발인 경우에는 이 쿠션 도착점은 공 반 개 정도 늘어납니다. 수구가 장쿠션 삼 포인트 출발인 경우에는 이 쿠션 도착점은 코너의 공 반 개 정도 가까워집니다. 일적구가 일 포인트 앞에 있어도 two bank shot이 가능합니다. 일적구가 단쿠션에서 멀리 있으면 two bank shot이 어려워집니다. 이럴 경우 역회전 일 팁으로 치면 삼 쿠션으로 득점이 가능합니다.
이적구가 한 칸 더 내려온 경우에도 역회전으로 샷을 할 수 있습니다. 일적구가 단쿠션에서 공 두세 개 이상 떨어진 경우에는 제자리 돌아오기 패턴으로 득점을 할 수 있습니다. 출발점 일에서는 사 팁으로 치면 그 중간인 이 점 오로 오게 되므로 일적구를 맞게 됩니다. 일적구가 더 올라간 배치에서는 밀어쳐서 접시치기로 득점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투뱅크샷을 할 때 정회전과 역회전의 효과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원뱅크샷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